안녕하세요, 델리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델리부부입니다.
저희가 임신을 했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 이제 육아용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진짜 어떤 육아용품들이 필요하고 뭐 어떤 브랜드가 있고 이런 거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희가.
저희가 육아 초보다 보니까 정말 막막했어요.
그래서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베페도 가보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하면서 하나 둘씩 준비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이만큼이나 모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뭘 살 때 고민을 되게 길게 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일찍부터 이것저것 준비를 했어요. 지인들이 선물을 주기 전에 다 샀어요.
맞아요.
모든 걸 다 마련했어요.
선물을 줄 거라고 물어보면 이미 다, 다 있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가 뭐 어떤 것들을 고민했고 결국 뭘 샀고 가격이 얼마고 이걸 저희가 다 준비했기 때문에 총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에 대한 영상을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의류 파트입니다. 저희가 의류는 에이치앤엠에서 주로 구매를 했는데요. 에이치앤엠이 가격도 싸고 저희가 보기엔 옷도 예뻐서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해서 에이치앤엠에서 많이 구매를 했어요. 어, 배냇 쪼고리는 저희가 구매를 안 했는데요. 배냇 쪼고리 입는 기간이 그렇게 안 길다고 해서 병원에 있는 기간이랑 조리원에서 이 주가 있고 집에 오면은 배냇 쪼고리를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서 따로 구매를 안 했고요. 배냇 저고리 대신해서 배냇 수트랑 배냇 가운을 준비했는데요. 배냇 수트는 베페에서 다섯 개 묶음으로 싸게 구매를 했고요. 에이치앤엠에서 귀여운 게 있어서 추가로 세 개를 더 구매했어요. 겨울아기라서 추울까봐 배냇 가운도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에이치앤엠에서 네 개를 더 구매를 했어요. 다음으로 손싸개, 발싸개인데요. 저희가 발싸개는 따로 사지 않고 대신 양말을 샀어요. 손싸개는 하나만 구매했는데요. 손싸개를 산 대신 손톱 관리를 열심히 할 생각이라서 손싸개를 하나만 샀어요. 필요하면 손싸개를 더 구매할 생각이에요. 애기들이 딸꾹질 할 때 모자가 필요하다고 해서 모자를 세 개를 준비했고요. 에이치앤엠에서 구매한 bodysuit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별도의 비용은 들지 않았어요. 턱받이는 네 개를 준비했는데요. 쿠팡에서 검색해보고 가성비가 좋아 보이는 걸로 네 개를 샀어요. 다음은 우주복인데요. 우주복이 엄청 큰데 원래 우주복을 안 살 생각이었는데 정이가 이 곰돌이 우주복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해서 우주복을 샀어요. 아마 올해는 못 입어보고 내년 돼야지 입을 것 같아요. <laughs> 스와들업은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아기마다 스와들업이 잘 맞는 아기도 있고 안 맞는 아기도 있다고 해서 아기가 스와들업을 좋아하면 추가로 더 구매할 생각이에요. 속싸개, 겉싸개는 병원에서 준다고 해서 원래 따로 구매를 안 할 생각이었는데 정이가 곰돌이를 너무 좋아해서 이 곰돌이 속싸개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곰돌이 속싸개를 한 개 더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의류는 총 이십일만 사천 원 정도가 들었어요.
네, 두 번째로 침구 파트인데요. 일단 아기 침대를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원목 침대를 사야 될까 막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베페에서 범퍼 침대를 하나 샀기 때문에 이제 그건 나중에 수면 교육할 때 쓸 생각이고, 신생아 때 쓸 침대로 리안 드림콧 이 침대를 구매를 했어요. 얘는 핫딜이 떴을 때 샀는데 십오만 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일단 간편하게 쓸 수 있고 색깔은 베이지랑 그레이가 있는데 제가 핫딜 떴을 때 베이지가 품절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레이를 샀는데 근데 그레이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기저귀 가리대! 기저귀 가리대도 사실 여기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걔를 추가로 살지 아니면 그냥 뭐 소파에서 기저귀를 갈지를 고민했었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육아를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건희님도 같이 하다 보니까 건희님 키가 있어가지고 되게 허리가 많이 아플 것 같더라고요. 요거 저희는 소베맘에서 나온 기저귀 가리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핫딜 떴을 때 오만 사천 원대 샀어요. 그리고 뭐 기저귀나 이런 거 담아놓는 트롤리를 다들 구매를 하시던데 기저귀 가리대 같은 경우는 옆에 보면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많고 여기 밑에도 이제 기저귀 놔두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트롤리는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 베개도 이제 뭐 짱구 베개, 태열 베개 뭐 많더라고요. 고민을 하다가 많이들 쓰고 있는 라비킷으로 결정을 했어요. 이걸로 결정한 이유는 얘가 제일 높이가 좀 낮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신생아는 높은 베개를 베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얘가 제일 높이 낮은 것 같아서 일단 요거를 쓸 생각이고, 조금 더 자라면 이제 다른 사이즈의 베개로 바꿔줄 생각이에요. 네, 방수요는 한 개 준비했는데요. 저희는 알레르망에서 구매를 했고 이것도 그냥 인터넷에서 제일 할인하는 최저가 상품을 사가지고 삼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역류방지 쿠션 제이엔제나 걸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걸로 준비한 이유는 일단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제이엔제나께. 맞아. 크기도 크고 그리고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역방쿠라고 해가지고 제이엔제나로 준비를 했습니다. 얘는 할인 쿠폰 증정할 때 구매해가지고 육만 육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고민하고 있는 거는 이제 모로반사 이불을 살지 말지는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긴 한데 어, 아이가 모로반사가 좀 있다 싶으면 당근으로 구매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침구는 총 삼십사만 원 정도 들었어요. 다음으로 이제 위생 파트인데요. 어, 일단 물티슈는 베베숲 거를 살까 생각 중이긴 한데 유통기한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직 미리 준비하진 않았고요. 곧 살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저귀는 얼마 전에 마트에서 일 플러스 일 행사를 하길래 일단 뭐가 잘 맞을지 몰라서 하기스 네이처 메이드 일단 두 팩을 준비를 했어요. 비판텐 연고가 꼭 필요하다고 하던데 나중에 약국에서 살 예정이고요. 손톱 정리하는 거 마더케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시긴 하던데 보니까 마더케이 제품도 made in China는 마찬가지더라고요. 굳이 저 가격 주고 저 세트를 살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쿠폰을 보다 보니까 귀여운데 <laughs> 저렴한 친구가 있는 거예요. 별 다를 게 없어가지고 얘도 보면 안에 이렇게 세트로 다 들어있거든요. 쿠팡에서 얘를 육천 원 주고 샀습니다. 귀엽죠? 면봉 세트는 어, 접착 면봉이랑 일반 면봉이랑 안전 면봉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를 마더케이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구천구백 원. 세탁세제 되게 종류가 많더라고요. 종류도 많고 추천해주시는 것도 되게 많았는데 이것저것 엄청 고민을 하고 성분도 알아보고 했는데 결국 이제 뭐 많이 쓴다는 <laughs> 블랑으로 준비를 했어요. 마침 블랑이 핫딜이 떠가지고 이제 블랑을 저희가 세탁세제 두 개, 섬유유연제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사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손수건! 제가 육아용품 알아볼 때 제일 헷갈렸던 부분이 손수건이에요. 손수건이 그냥 손수건이지 뭐 종류가 있을까 싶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손수건이 있더라고요. 도대체 저거를 어디 용도에 어떻게 쓰는 건지를 한참 공부했어요. 일단 밤부웹의 손수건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알아보니까 가격이 정말 후덜덜 하더라고요. <laughs> 밤부웹에서 할인 행사할 때 구매를 하긴 했는데 센서티브 서른 장, 엠보 열두 장, 청기저귀도 청기저귀 용도가 아니라 그냥 뭐 목욕하고 닦을 때나 그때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청기저귀도 세 장 요렇게 밤부웹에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사고 나니까 손수건 장수가 좀 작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페에서 그냥 일반 면 손수건 서른 장을 요렇게 해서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목욕 타올. 얘는 사실 좀 이게 귀여워가지고 <laughs> 사긴 했는데 요거까지 밤부웹에서 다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욕조! 욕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때 베페에서 이거 베베캐슬 욕조를 봤는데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새 걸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당근에 굉장히 상태가 좋은 게 올라와가지고 저 요거랑 슈너글록 욕조 요거 두 개 한꺼번에 다 해가지고 제가 오천 원에 당근으로 구매해왔어요. 목욕할 때 쓰는 탕온개, 얘 곰돌이 모양이에요. 다 곰돌이 모양이지 왜? <laughs> 쿠팡에서 판매를 해가지고 이제 팔천칠백 원 주고 탕온개를 구매했습니다. 음, 아기가 쓸 샴푸, 워시, 로션은 이제 조리원 가서 사용하는 제품이 잘 맞는지 보고 이제 그거를 구매할 생각이고요. 젖병 세제도 굉장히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맘가이드라는 어플에서 이제 성분들을 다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나온 걸 참고해서 저희가 선택한 거는 아토앤오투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그때 핫딜 뜰 때 사가지고 여섯 개? 여섯 개짜리 이만 팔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요. 기저귀 유통은 다들 많이 쓰신다는 매직캔으로 준비를 했고요. 히프크롬으로 준비했고 저는 이십칠 리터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얘를 사만 삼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전! 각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수전도 이제 안방 화장실이랑 거실 화장실 두 개 해가지고 이만 팔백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아직 안 산 게 소독 스프레이 아직 안 샀는데 추후 구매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위생 파트에 총 삼십만 원 정도 썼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유용품인데요. 먼저 젖병! 이렇게 저희가 다 준비해보니까 총 정도가 들었어요. 핫딜로 얼마에 샀고 핫딜로 얼마에 샀고 이런 게 나오는데 도대체 핫딜은 뭐길래 저 가격에 산 거지?